다음에 여러분들 두 번째 플라톤에서 알아야 될 것은 영혼 삼분설인데 이미 도덕 시간에 플라톤의 영혼 삼분설을 했어요. 그런데 선생님이 또 해야 되는 것이 좀 안타까운데 혹시 이 강의만 들은 학생을 위해서 다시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할게요. 꼭 나오기 때문에 하는 것이죠. 영혼 삼분설입니다. 영혼 삼분설. 음. 플라톤은 영혼을 세 쪽으로 쪼개는 거야. 우리 인간의 영혼을 세 쪽으로 쪼개. 그래서 이 영혼의 머리에 해당되는 것이 이성이라는 영혼이 있고, 가슴, 이 가슴, 이 가슴에 해당되는 부분이 기계라는 영혼이 있고, 기계. 다음에 배에 해당되는 부분을 욕망이라는 영혼이 있대요. 음. 이 이성을 중요한 표현이죠. 탁월하게 발휘하면, 탁월하게 발휘해야 돼요. 왜요? 이데아잖아요. 완벽해야 돼. 이데아는 다른 게 아니고 완벽한 퍼펙트함이야. 알겠어요? 현실은 불완전하잖아요. 그렇죠? 분필. 이 현실의 이 분필은 진짜 분필이 아니에요. 어, 진짜 분필이 아니야. 정신 차리자. 정, 진짜 분필이 아니고 관념의 분필. 내 머릿속에 여러분들 분필하면 떠오르는 그 관념의 분필 있죠? 이게 완벽한 분필이야. 이 관념 속에 이 분필, 이데아의 분필을 모방해서 기계 틀, 분필, 분필을 찍어내는 틀에 하나씩 하나씩 찍어내는 것이지. 현실은 그렇게 모방의 현실이라는 겁니다. 붕어빵처럼 찍어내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내 관념에 있는 것을 현실에 찍어내는 것. 그러니까 현실적인 것은 다 가짜죠. 진짜는 관념 속인 것. 아시겠죠? 그래서 탁월한 거 완벽하게 발휘했을 때 지혜가 생긴대요. 기계를 완벽하게 탁월하게 발휘했을 때 용기의 덕이 생기고요. 욕망을 탁월하게 발휘, 이상하죠? 탁월하게 조절했을 때 절제라는 덕이 생긴대. 이게 서로 조화를 이룰 때, 하르모니아 그죠? 영어로는 하모니. 조화를 이룰 때 정의로운 국가가 된대요. 지혜로운 자는요, 통치를 해야 되고요. 용기 있는 자는요, 군인, 수호자가 돼야 되고요. 절제 있는 자는요, 생산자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각자의 역할에 맞게 충실히 돼 있을 때 정의로운 이상적인 국가가 된다. 여기까지 선생님이 원래 했어요. 했는데 여기는 더 나가야 돼. 자, 어떻게 나가야 되냐. 통치자와 수호자 체크. 빨간 분필로 선생님이 했어요. 정말 유념해서 출제된 문제 선생님이 얘기합니다. 통치자와 수호자는 지배계층입니다.
이 지배층이 썩으면 돼, 안 돼? 썩으면 안 되죠. 썩으면 정의로운 국가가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렇다면 이 지배층들이 썩지 않기 위한 장치를 마련합니다. 플라톤은. 지배층이 썩지 않기 위한 장치라고? 그게 뭘까요? 바로 사유재산입니다. 여러분들, 돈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을 힘들게 하는 것, 유혹하게 만든 것들이 많죠. 특히 지배층들이, 지배층들이 돈, 돈을 모으기 위해서 국민들을 제대로 보필하지 못했을 때는 그 나라는 이상적인 국가가 될 수가 없는 거야. 플라톤은 그걸 상상한 겁니다. 그래서 완벽한 정의로운 이상적인 국가에서는 어때, 어떻게 해야 하는가? 통치자들은 사유재산을 가져서는 안 된다. 아주 중요한 내용이 나옵니다. 통치자들, 수호자들은 지배층이죠. 그래서 사유재산 부정입니다. 사유재산 부정. 대신엔요, 한 번씩 출제자들이 함정을 냅니다. 모든 계층의 사유재산을 부정한다. 맞아, 틀려? 틀려요. 생산자들은 사유재산을 인정하더라. 여기서 중요한 거, 통치자의 역할, 수호자의 역할, 지배층의 역할이 정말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들이 무너졌을 때는 다 무너질 거 아니야. 그러죠. 제대로 된 지배자를 잘 뽑아야 되겠다는 거. 여기를 통해서도 우리 한국의 정치도 잘 생각을 여러분들이 해보셔야 되지 않을까. 이런 성찰도 충분히 할 수 있는 플라톤의 이상 국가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여기서 더 나아가자면 계층 간의 이동이 없다. 계층 간의 이동이 있을 수 없다. 왜냐하면 용기 있는 자가 통치해서는 된다, 안 된다? 안 되죠. 그렇죠? 절제 있는 자가, 절제 있는, 절제의 덕을 가진 자가 수호자가 돼서는 안 된다는 거야. 계층 간의 이동 없다. 다음에 또 체크해야 될 거. 플라톤은 민주주의를 좋아할까? 자기 스승을 죽였는데 사상, 사랑하는 스승을 죽인 이 민주주의를 좋아해요? 좋아하지 않습니다. 반민주주의입니다. 민주주의 반대입니다. 민주주의를 반대한다. 체크 잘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뭐 가족제도를 부정한다. 이런 표현도 나와요. 가족제도 부정. 왜 가족제도를 부정할 것? 특히 지배층의 가족제도를 부정하는 거야. 가족이 있으면 사유재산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잖아요. 선생님도 가족이 있는데 이 가족을 부양하려면 당연히, 당연히 사유재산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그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가족제도를 부정해서 공동육아를 얘기합니다.
여기까지 출제가 된 걸 봤기 때문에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보시고요. 네 번째 주인공 나갑니다. 플라톤의 제자 아리스토텔레스. 네 번째 플라톤의 제자 아리스토텔레스입니다. 음. 여러분들 아리스토텔레스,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이렇게 스승과 제자가 삼 대째 이렇게 만난다는 것은 역사상 딱 한 번밖에 없어요. 딱 한 번밖에 없어. 다른 거 없어요. 공자의 제자가 맹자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공자 돌아가신 후에 한참 뒤에 맹자입니다. 그런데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는 연속선상에서 삼 대째 스승과 제자, 스승과 제자. 솔직히 부럽습니다. 부러워요. 선생님. 선생님도 좀 이런 제자들을 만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참 제자를 만난다는 거 행복한 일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아리스토텔레스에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건 플라톤과 소크라테스하고 차이점만 아시면 돼요. 나머지는 다 공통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차이점이 뭐냐라고 한다면 일단은, 일단은 플라톤의 이데아론을 부정합니다. 다시 말해서 현실 속에 진리가 있다고 봐요. 현실 속에 뭐라고요? 진리가 있다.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는 이원론자다 이렇게 얘기해서는 안 됩니다. 현실 속에 진리가 있다. 분필이 따로 있고 진짜 분필은 머릿속에 따로 있다? 현실 속의 분필은 가짜고 이건 이 머릿속의 분필, 관념의 분필이 진짜다? 이게 아니라 분필, 이 속에 진리가 있다는 거야. 그렇다면 이 속의 진리가 뭘까라고 고민할 거 아니야. 아니에요. 그렇죠? 그, 그 이 속에 분필의 진리가 뭘까? 분필의 진리, 분필의 본질, 실체. 잘 써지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현실 속의 이 진리를 어떻게 보면 기능에서 찾아요. 기능. 기능의 탁월함이라는 표현도 쓰죠. 그렇다면 분필 지우개가 있고 분필 지우개의 오리지널 분필 지우개가 있는 게 아니라 분필 지우개는 잘 닦이면 그게 진리인 거예요. 아시겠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현실 속에 본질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 하나 염두에 두시고요. 다음에 두 번째, 칠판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잘, 잘 따라오셔야 되겠죠? 칠판 두 번째, 아리스토텔레스는 지식이, 지식이 덕이다. 소크라테스를 받아들입니다. 그렇죠. 진정한 지식이 그게 도덕이다. 그런데 도덕적 행위까지 나올 때까지 지식만으로 과연 가능할까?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는 지식만 가지고는 안 된다. 플러스 알파가 필요하고 그 알파가 의지에서 찾습니다. 그래서 주의주의라고 하지요.
주의주의. 의지입니다. 의지. 의지, 의지. 아리스토텔레스는 의지를 강조하구나. 의지를 강조하구나. 그런데 지혜로서, 지혜로서 이 의지를 조절해야 합니다. 의지가 너무 과했을 때 혹은 의지가 너무 부족한 거, 이것도 악이야. 지혜를 다하여서 의지를 상황에 맞게, 욕망을 상황에 맞게 적절하게 조절된 상태, 그 상태를 우리는 중용이라고 한답니다. 중용. 중용이요. 아리스토텔레스 풀 때 키워드고요. 이 중용을 자꾸만 습관화하래요. 그랬을 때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를 목적론적 세계관이라고 합니다. 우리 인간의 목적은 뭐다? 행복이다. 자, 선생님이 하나만 더 할게요. 행복은요, 아리스토텔레스만 얘기한 게 아닙니다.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모두 공통점입니다. 차이점은 뭐다? 소크라테스와 플라톤은 앎이 곧 도덕이고 그게 곧 행복인 거야. 그런데 아리스토텔레스는 앎이 곧 도덕이 안 되죠. 거기에 플러스 의지가 있어야 되고 그 의지가 앎으로서 지혜로서 잘 조절된 그 중용, 이 중용을 지속적으로 실천하고 노력했을 때 행복하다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아리스토텔레스는 이성주의는 맞아요. 그런데 의지나 욕망을 완전히 부정한 그런 이성주의라고 볼 수는 없다라는 거. 이걸 잘 생각하시고요. 여러분들 세 번째 시험에 나온 거 얘기할게요. 세 번째에서 뭘 물어보냐면 지성적인 덕과 품성적인 덕에 그 타고났냐 타고나지 않냐라는 걸 물어봐. 그런데 아리스토텔레스는 다 후천적인 덕입니다. 덕이 뭐다? 후천적이다라는 거. 체크, 체크, 체크. 중요합니다. 중요해. 함정으로 다 선천적이라고 나와요. 이건 아리스토텔레스 다 틀린 선지입니다. 그래서 후천적이란 말은 음, 여러분들 아주 지금 엄청 선생님 빨리 하고 있죠. 좀 빨리 하고 있는데 자, 다 갑시다. 후천적이란 말은 지성적인 것은, 지성적인 덕은 소위 말해서 지혜죠, 지혜. 지혜라고 하는 것은 교육을 통해서 후천적으로 생기는 것이고요. 품성적인 것, 품성적인 덕. 예를 들어서 용기와 같은 것, 절제와 같은 품성적인 덕은 어떻게 생긴다? 그렇습니다. 지속적인 실천과 노력을 통해서 형성된다. 지속적인 실천과 노력을 통해서, 지속적인 실천과 노력을 통해서 습관이죠. 여러분들 그 이런 말 있잖아. 어, 한 마리 제비가 왔다 해서 봄이 온 것은 결코 아니다. 한 마리 제비가 왔다 해서 봄이 온 것은 결코 아니다. 습관을 강조한 것, 지속적인 실천과 노력을 강조한 그런 문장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